자, 안녕하세요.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이번에 업데이트되는, 그러니까 이번 주 업데이트되는 거를 방금 한번 여러분들에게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어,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아무래도 이틀 뒤에 나오다 보니까 확실히 지금 로드나인이 조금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주에 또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번 주 업데이트, 다음 주 업데이트, 원래 격주로 업데이트를 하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미르를 견제하기 위해서 그 다음 주 이십육 일날 업데이트 되는 것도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캡처를 했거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과 편의 대규모 업데이트 해가지고 세 가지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월드 거래소를 오픈해준다고 합니다. 일에서 십 서버 간 자유로운 거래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하고, 이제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팔 퍼센트입니다. 십팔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mastery 전문화입니다. 어, mastery 전문화는 어, 특정 개방 조건을 달성하게 되면 해금이 되는 거고, 그 조건은 제가 못 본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자, 개방을 하게 되면 전문화 레벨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고 레벨을 올리게 되면 포인트를 주는 것 같아요. 포인트. 이 포인트를 가지고 추적자, 저격수 이런 것들을 클릭하게 되면 이 오른쪽 중간에 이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맵이 이거에 따라 가지고. 그래서 이 맵을 따라서 이렇게 찍을 수 있는 뭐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페이지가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가 있기 때문에 뭐 피브이피용, 피브이이용, 그 다음에 뭐 던전 클리어용, 뭐 아니면 광역기용 뭐 이런 걸로 또 할 수가 있겠죠, 활용을. 그래서 이것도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당장 다음 주 업데이트 되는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자, 직업 레벨 확장이 되는데, 자, 이번에 직업이 팔백 레벨까지 오픈이 되면서 스킬이 개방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혹시라도 육백 레벨까지 한 직업을 육백 레벨까지 키우신 분들은 다음 주에 당장 육백 레벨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 일단은 백사십 레벨까지 이렇게 다 오픈이 되는 거고, 자, 일단 공개된 게 지금 영상에서 세 가지가 공개됐어요. 세 가지. 첫 번째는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를 팔백사십까지 올리게 되면 육백 대 이거 받고, 칠백 대 공속 받고, 팔백 대 요렇게 받습니다. 어, 요렇게. 그래서 요런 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 대충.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영상에서 공개되어 있던 게 뭐냐면, 자, 왼쪽에 있는 거 제가 확인했거든요. 공격력 해가지고 이 불사의 무슨 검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검은 공격속도 있는 이 두 가지의 힌트를 보면 이게 뭐냐 하면 자, 블리츠 블레이드입니다. 이 검 갖고 있는 거. 그 다음 공속 육 퍼센트 요거. 공격력 팔십에 공속 오 퍼센트에다가 위에 공격력 육 퍼센트 있는 거 있죠. 요거거든요, 요거. 그래서 블리츠 블랭크, 그러니까 불불이죠, 불불. 불불이 바로 요겁니다. 육백 레벨 찍게 되면 기본 공격 적중 시 대상에게 오 퍼센트 확률로 추가 혼합 피해를 발동하게 된다. 이거는 패시브이기 때문에 쿨 타임이 없는 거라서 오 퍼센트 확률로 공속이 빠르다면 검성은 백 퍼센트를 주는 거지만 이거는 오 퍼센트 확률로 더블 공격이 들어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칠백 레벨 때는 공격력 백, 그 다음 팔백 레벨 때는 스킬입니다. 이건 스킬 쓰는 건데 자기에게 공속 십 초 동안 요렇게 하는 거. 자, 그 다음 오른쪽은 뭐냐? 오른쪽은 이 덫이 있고 그 다음 명중, 이거 눈알이 있죠. 이거를 보면 뭐냐, 바로 지금 저희가 많이 착용하고 있는 바로 헌터입니다. 헌터. 헌터 덫이 있죠. 그 다음에 눈 있는 거 요거거든요. 요거. 그래서 이 헌터를 육백 레벨을 찍게 되면 유지력이 많이 올라갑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 몬스터 스물 마리 처치하게 되면 에이치피를 오백만큼 회복해버리기 때문에 내가 공격력을 최대한 많이 찍어가지고 몬스터 피해, 모든 피해를 최대한 많이 찍어가지고 몬스터를 많이 처치를 해버리게 되면, 혹은 광역 사냥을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이 헌터를 껴가지고 광역 사냥을 해버리면 스물 마리마다 에이치피 오백이 계속 채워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괜찮을 수가 있다. 특히나 뭐 던전에서는 몬스터가 빼곡하게 많거든요. 근데 조금 피가 말리는 경우가 있다. 살짝 좀 아쉬운 경우가 있다. 그런 분들은 헌터 육백을 찍어가지고 이걸 쓰게 되면 체력 회복이 오백씩 계속 탁탁 차버리기 때문에 유지력이 많이 올라갈 수가 있다. 그럼 칠백 레벨 때는 에이치피 최대 천오백 추가가 되는 거 좀 안 좋긴 하죠, 요거는. 그 다음 팔백 레벨 때는 몬스터 대상에게 혼합 피해를 입힌다. 요거는 살짝 요런 느낌이죠. 지금 어빌리티에 보면 어 요거 어 아닌데? 아 요거 요거 세크레타 재능처럼 혼합 피해 입히는 거 있죠. 쿨 타임 있고 한 대 때리는 거, 그런 것처럼 한 개가 추가가 되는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가 어 이번 주 업데이트도 되고 다음 주에 업데이트 되는 것까지 이렇게 세 개가 오픈이 됐다는 거. 어, 이렇게. 그래서 이번 주도 spec up 할 거리가 많고 다음 주도 요런 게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무과금을 하고 있는데 이 승급서를 좀 사가지고 요거 다섯 개를 백 레벨 빨리 찍어서 그 육백 레벨 개방되는 거를 저걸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신중한 공격에서 명중 챙겨서 전투력 좀 올리고, 그럼 두 번째 어둠의 무기, 뭐 세크레타, 그 다음에 생기 흡수, 그 다음 강화 회복을 차례대로 다이아 모이는 대로 다 어, 투자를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저렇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게임사에서 승급서를 지금 이벤트로 많이 뿌려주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와 이거 언제 올리냐 요런 좀 불만이 많이 나오면 승급서 수급처를 또 늘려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마스터까지는 좀 쉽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요런 느낌. 그러니까 육백 레벨까지는. 만약에 그게 조금, 아 그리고 또 그게 있습니다. 이게 어빌리티 지금 마스터에서 날무잖아요. 이게 그 이상도 뚫린다는 거거든요, 지금. 이게 마스터 이상으로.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가는 이거 마스터 승급서 열 개를 해가지고 다음 거를 가게 되는 건지, 아니면 그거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적당히 좀 이거를 한 세 개 정도 써가지고 레벨업 시킬 수 있는 건지를 보고 요것도 좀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방관 또 올라가니까 요것도 좀 생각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어, 급하게 요런 영상이 올라와서 추가 영상을 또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또 드립니다. 자, 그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